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스토어 4개월차 초보셀러 대학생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직 초보셀러이고 나중에 제가 힘들어서 또는 제가 지쳐서 스마트스토어를 그만둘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막고 저 스스로 다짐을 하고 제 영상을 계속 다시 보면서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일기처럼 쓰기 위해서 찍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지금 위탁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상품 등록을 했고, 아직까지 상품은 20개 정도밖에 없지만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 적어도 하루에 한 개 올리고 많으면은 더 계속 늘릴 생각입니다. 저는 지금 위탁 판매를 하고 있지만 마진이 적기 때문에 10%도 순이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250만원 매출이 나오지만 거기서 저한테 들어오는 순이익은 한 20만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 영상을 아무도 안 보실 것 같지만 제가 보기 위해서 찍는 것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영상 매일매일 올리고 일기처럼 찍고 만약 물어보실 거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